산개구리 알이네요. 저쪽에도 있네요. 산개구리 알이네요. 집중적으로 여기에 산개구리 알이 있네요. 놀라울 정도네요. 울까치 떼가 와가지고 먹으면 안 되는데 며칠 전보다 많이 자랐네요. 얼마나 귀여운지. 종류가 세 가지예요. 요런 거 하나 있고, 요런 거 하나 있고, 잘 보이지 모르겠네. 요런 거 하나 있고, 저쪽에 동글동글한 거 꽈배기 같은 거 하나 있고, 종류가 좀 세 가지 종류의 개구리 알인데, 이거는 또 다른 거예요. 겨울에 세 가지 종류의 산개구리들이 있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세 가지 종류의 뭐 도롱뇽도 있고 산개구리도 있고, 요거 개구리 알인데, 근데 요거는 곧 알이 곧 빠져나갈 것 같네요. 저쪽에 꽈배기처럼 저렇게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. 아, 여기 가장 특이하네요. 어떤 사람들 징그럽다고 그러는데, 징그럽다고도 하는데 그렇지는 않아요. 어떤 사람 징그럽다고 그러더라고. 예쁩니다. 한없이 예쁩니다. 야생이 살아있다는 결론이네요. 너무 다 살았으면 좋겠는데 개구리가. 와, 바람도 어마어마하게 부네요. 쇼츠 영상이 3분짜리죠. 놀랍네요. 산 옹달샘에 개구리 떼들이 다른 종류들이 알을